네, 안녕하세요. LIG넥스원의 방한성 수석 매니저입니다. 저는 이제 무인수상정을 담당하고 있고요. 마덱스에서 저희 이제 LIG넥스원은 두 가지 주제로 전시관을 꾸몄습니다. 첫 번째는 미래 해양 전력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미래 무인화 아, 솔루션과 세계로 뻗어나가는 K 해양 방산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해양 임무장비 솔루션을 주제로 이제 전시관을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설명드릴 장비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인수상정 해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LIG넥스원은 지난 십 년 이상 무인상정을 이제 개발해 오면서 다양한 어, 기술력을 어, 축적해 왔는데요. 그 기술력의 결실로 이천이십사 년에 방위사업청이 발주한 정찰용 무인상정 체계 개발 사업을 당당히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대 후반을 이제 목표로 저희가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게 축적된 저희 LIG넥스원의 무인상정 어, 기술력과 어떤 미래 무인상정에 대한 트렌드를 저희가 분석을 해서 새로운 컨셉 플랫폼인 미래용 무인상정 해검 X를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해검 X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텔스 형상을 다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통신장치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선 통신장치, 그리고 위성 통신장치를 보유하고 있고요. 통신 드론 등을 보유하고 있어서 어디에서든지 통제, 통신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구성하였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점은 저희 LIG넥스원만이 갖출 수 있는 그 무장을 장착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 중인 이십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를 저희가 장착을 했고요. 미국의 에프씨티 프로그램을 유일하게 통과해서 수출을 앞두고 있는 이 점 칠오 인치 유도 로켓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넥스원의 경어뢰인 청상어 발사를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canister 발사인 자폭용 드론을 발사해서 원거리 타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백삼십 밀리미터 비룡 어, 유도 로켓을 탑재해서 강력한 무장을 탑재한 전투용 무인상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주목할 만한 점은 모사 개념을 적용한 것인데요. 뒤에 있는 모듈이 다 모듈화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공격력 백삼십 밀리미터를 장착을 했지만 뭐 대드론전, 대잠전이 가능한 다양한 임무장비 모듈들을 교체해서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군이 원하는 어떠한 무인상정도 신속하고 저렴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어떤 미래 무인함대의 기준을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의 자랑 어, 정찰용 이제 무인상정입니다. 정찰용 무인상정은 대한민국 최초로 전력화될 그 무인상정으로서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최초라는 좀 수식어가 많이 붙는데요. 대한민국 최초로 또 케이모사 이제 개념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앞에는 십 점 칠 밀리미터 무장 모듈이 있고요. 후면에는 수중 탐색이 가능한 예인형 소나 모듈이 있습니다. 항해용 레이더, 근접 장애물 식별 장치, 그리고 뭐 운항용 카메라, 이런 다양한 센서들을 통해서 자율운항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위성통신, 그리고 무선통신 등, 어, 통합통신이 가능한 통신장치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제 구성품들이 이제 케이모사 개념으로 규격화되고 표준화될 예정이었어요. 이후에 계획되어 있는 모든 무인상정들, 전투용 무인상정, 함탑재 무인상정, 그리고 기뢰전 무인상정 등에서 재사용됨으로써 해군의 어떤 전력 비용을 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무인상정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설명드릴 장비는 자폭용 무인상정입니다. 아시겠지만 자폭용 무인상정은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그 어떤 전쟁 양상을 변화시킨 대표적인 이제 무기체계인데요. 엘아이지넥스원도 이런 기본적인 자폭용 무인상정을 개발할 뿐만 아니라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의 전통적인 강점이 있는 유도무기, 뭐 신궁, 비궁 등을 결합해서 유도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자폭용 무인상정을 옵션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요 실장비는 해군 해병대 부스에 가시면 실물을 볼 수가 있고, 어, 우크라이나전 이후로의 어떤 세계적인 트렌드, 저비용에 신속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무인상정을 만들기 위해서 최첨단 쓰리디 프린팅 공법을 적용하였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어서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저희 방산업체 엘아이지넥스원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준비한 수출전입니다. 작년에 어, 페루 수출형 호위함을 이제 수주하였는데요. 이 페루 수출형 호위함에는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이 개발한 에이사 다기능 위상 레이더와 이더블유 센서가 통합된 통합형 마스트를 탑재했고요. 탑재 센서와 무장을 통합한 전투체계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자층 대공 방어체계를 구축했는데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해공, 함대공 투 등 다양한 다층 방어체계 무기를 탑재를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점은 함대공 투입니다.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은 지난 수십 년간 어뢰, 해성 등 다양한 유도무기 미사일들을 어, 국산화를 달성했는데요. 현재 함대공 투도 저희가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고 다시 한번 해군의 어, 위상과 국격을 어, 높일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이 해군과 함께 걸어온 어, 길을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 저희 엘아이지넥스원은 어, 대한민국 해군이 지향하는 네이비시 고스트를 구현하기 위해서 어, 모든 예, 준비를 할 거고요. 어, 그 기술들이 미래가 아닌 현실로 만들 수 있도록 어, 부단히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